SR이었으면은 기절인데.
아닐걸?
아, 진짠데요, 님? 3번님 마이크 안 되시나요? 설마 따라오는 변태는 없겠지? 없어요, 없어요. 야, 이야, 진짜 잘 찍었다. 야, 누가 찍었냐?
그만하세요.
<clears throat> 네. <laughs> 오니? 삼조끼? 백들. 누님 여기요. 여기 벡터 있어요, 벡터. 자, 선물 하나도 남겨놓고 왔습니다. 그 주변 잘 살펴보시면 선물 하나 있어요.
그냥 갖다 주세요.
아, 이거 갖다 드릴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선생님. 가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런 크나큰 선물을? 남자친구도 안 주는 큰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는 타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쌈미까지 갈게요. 쌈미도 안 내렸거든요? 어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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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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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친구 매정하구만. 정이 없구만. 정이 없는 친구라구만. 누님 마음에 드십니까?
어떤 거예요?
에? 삼조끼요.
원래 입고 있었는데?
에? 이런? 그럼 하나 남는 거였네?
네.
어허. 자, 누님 모시러 갑니다. 뭐야, 뭐야, 뭐야. 4번 친구가 모시러 가고 있고요.
뭐야, 나 데리고 가.
어? 뭐야? 얘 뭐야? 야, 4번아! 너 누님 데리고 오는 거 아니었니?
사람. 빼봐, 빼봐, 빼봐.
어?
사람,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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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운드, 뭐냐. 235.
아, 저기 있네. 핑.
아, 보여.
뭐야, 뭐야.
와, 왜 죽어? 한 명 다운 시켰는데,
여기 한 명 더 있어.
저거 시체인가?
여기, 여기, 여기. 내 앞,
에? 확인.
내 앞에 담벼락.
뒤에도 있어.
그쪽으로 갈게요. 아씨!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뒤인데?
뭐야.
에, 거기.
뚝배기 두 대. 피 빨 거예요. 누님 잠시만요. 저 뒤로 빼는 척 연기 좀 할게요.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누님 오른쪽 조심해요. 그쪽. 아, 뚝배기. SR이었으면은 기절인데.
아닐걸?
아, 진짠데요, 누님. 뚝배기 두 대 맞췄는데요.
아니요, 아니면 우리 건너요? 아니면
이거 건너야 돼요. 무조건 건너야 돼요. 근데 쟤네 저한테 뚝배기 두 대 맞고 쫄았나봐요. 안 오네요.
아닌 것 같아요. 네, 나 못 봤어요.
<laughs> 아, 진짠데. 야, 저 새끼 존나 잘 쏜다 이러면서 딱 쫄아가지고 이제.
아유, 몰라요, 몰라요.
<laughs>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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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16명 남았습니다, 누님.
맞아.
바로 앞, 나 바로 앞, 바로 앞에 바위 뒤, 바위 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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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방향? 아, 오케이, 확인.
아, 195.
끝판왕 키키키읒.
아, 망했어.
하나 기절. 누님 개피 하나. 2, 3, 4, 5.
와요?
킬. 와, 좆됐다, 누님. 겁나 가야 돼요? 어쩜 저렇게 걸려?
확인.
누님 이거 우측으로 돌아야 되지 않을까요? 누님 이거 코리타? 코리타? 코리타?
양옆에 있어요. SW랑 NW.
전 둘, 6명. 확인.
우리 싸워요.
이모 누나는 왜 게임 안 해?
둘 다 킬이에요, 누님?
나이스.
맞은편 보기 전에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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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뒤에 온다, 뒤에.
뒤?
뒤, 뒤, 뒤. S방 뛰어와요.
오케이. 누님 제 쪽에서 시야 안 나와요?
어디가?
아, 확인. 누님 앞에. 개피.
나 이응호 뜸하게 커서 좀 사줘 키키읒.
나이스. 누님 제가 연막 핀 거예요? 2대2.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천천히. 아, 확인. 3, 4, 5. 님 하나 제 앞에. 님 그쪽만 째주세요. 여기 안 와도 됨.
하나 기절.
여기 한 마리.
천천히 천천히. 어디에요?
나 시체, 내 시체, 내 시체. 얘 지금 피 빨고 있어, 피 빨고 나 있는데, 나 있는데. 피 빨고 있어, 피 빨고.
돌 뒤?
길이, 길이, 길이. 길이, 길이. 지금 글로 간다, 글로 간다. 돌 뒤. 그 같은 돌 뒤.
오케이.
도다, 도다.
나이스! 아따 기모찌.
나이스. 좋았다.
아, 좋다.